엄마 딸로 태어나 감사해 함은정, 모친상 속 재조명된 모녀의 특별한 유대. 배우 함은정의 모친상 소식은 단순한 비보를 넘어 그녀와 어머니 사이의 깊은 관계를 새롭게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녀의 과거 발언과 방송에서의 어머니와의 에피소드를 떠올리며 이번 사건을 통해 모녀의 유대를 다시금 느끼고 있다. 함은정이 엄마 딸로 태어나 감사하다라고 말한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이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모녀 관계의 본질을 엿보게 한다. 함은정은 과거 KBS 두 스타 인간 극장에서 엄마는 내가 이 일을 시작하면서 자기 일을 접고 내 뒷바라지만 하셨다. 난 이것을 평생 갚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감사의 표현을 넘어 그녀가 어머니에게 느끼는 깊은 빚과 사랑의 무게를 가늠케 했다. 그녀의 연예계 활동 뒤에 숨어있던 어머니의 희생과 헌신이 팬들에게도 생생하게 전해졌고 이는 함은정이 단순히 자신의 노력만으로 지금의 자리에 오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했다. 어머니는 단순히 자식을 위해 자신의 꿈을 내려놓은 희생적 존재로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딸의 꿈을 전부로 삼으며 딸이 그 꿈을 완성할 수 있도록 모든 순간을 함께했다. 최고가 될 게 아니면 하지 말라는 어머니의 조언은 단순한 질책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다. 이 말 속에는 냉철함과 따뜻한 사랑, 그리고 딸이 가진 가능성을 믿는 강한 신뢰가 녹아 있었다. 어머니의 이 조언은 함은정에게 가혹하게 들릴 수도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함은정은 이 말을 단순한 압박이 아니라 자신이 반드시 이뤄내야 할 사명으로 받아들였다. 그녀는 이 말을 가슴에 새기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무대와 스크린에서 더 빛나는 자신을 만들어갔다. 어머니는 그녀의 가장 엄격한 비평가였지만 동시에 가장 큰 응원자였다. 이처럼 어머니의 존재는 함은정에게 하나의 기준이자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과도 같았다. 특히 어머니가 자신의 피아노 강사로서의 경력을 내려놓고 딸을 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삶을 바꾼 선택은 쉽게 따라할 수 없는 용기와 헌신의 상징이었다. 어머니는 단순히 딸을 돌보는 차원을 넘어 함은정이 연예계라는 치열한 전장에서 살아남고 자신의 자리를 확립할 수 있도록 가장 강력한 조력자로 함께했다. 그녀는 단순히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넘어 함은정의 삶 전체에 깊숙이 스며든 멘토였던 것이다. 이러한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은 함은정이 단순히 성공한 배우로서가 아니라 더욱 깊이 있는 인간으로 성장하게 만든 밑바탕이었다. 팬들은 그녀의 발언과 이야기를 들으며 단순히 배우 함은정을 넘어서 그녀가 가족 안에서 쌓아온 사랑의 흔적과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결국 어머니의 최고가 될 게 아니면 하지 말라는 말은 함은정에게 한계에 도전할 용기를 심어주었고 그녀를 성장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었다. 이 말 속에는 어머니가 단순히 딸의 성공을 바란 것이 아니라 딸이 가진 모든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길 바랐던 진심 어린 사랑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랑은 함은정의 연예계 여정 속에서 그녀를 가장 빛나는 별로 만들어준 소중한 유산으로 남아있다. 팬들은 함은정의 어머니가 단순히 지원자의 역할에 머물지 않고 그녀의 인생 전반을 이끄는 멘토로서의 역할을 해온 점에 주목한다. 어머니는 함은정이 넘어야 할 산을 미리 예견하고 그녀가 그 산을 오를 수 있도록 끊임없이 격려하고 이끌어주었다. 딸의 성장 과정 속에서 어머니의 조언은 하나의 나침반과 같았으며 함은정은 이를 통해 지금의 자리까지 오를 수 있었다. 이와 더불어 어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느껴지는 서로의 사랑은 그 자체로 하나의 감동적인 서사를 만들어낸다. 함은정은 방송에서 어머니와의 일화를 언급하며 엄마와 있는 게 너무 재미있다. 저에게 없는 면을 채워주는 사람이다라고 말했다. 그녀는 어머니와의 시간 속에서 단순히 가족 이상의 특별한 관계를 느끼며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든든한 버팀목으로서의 어머니를 묘사했다. 특히 최근 함은정이 독립한 이후 어머니의 변화된 반응도 흥미롭다. 티아라 활동 때는 시집가라고 하셨지만 지금은 일을 더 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그녀의 말 속에서 어머니와 딸의 관계가 세월에 따라 어떻게 변모했는지를 엿볼 수 있다. 이러한 대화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가족 간의 유대와 사랑의 깊이를 보여주는 순간이다. 팬들은 함은정의 이야기 속에서 단순히 한 배우의 개인사를 넘어서 가족 간의 사랑과 헌신의 가치를 느낀다. 어머니가 희생한 삶 속에서 그녀가 얻은 교훈은 함은정의 연예계 활동뿐 아니라 그녀의 삶 전반에 스며들어 있다. 팬들은 이번 모친상 소식을 접하며 그녀가 어머니를 통해 얻은 사랑과 가치를 앞으로도 간직하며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다. 언론과 팬들은 함은정과 그녀의 어머니가 만들어낸 특별한 관계를 높이 평가하며 이는 단순히 모녀의 이야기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함은정이 앞으로 어떤 활동을 이어가든 그녀의 삶에 깊이 새겨진 어머니의 가르침과 사랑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함은정의 모친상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은 그녀와 어머니가 쌓아온 특별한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조명하며 깊은 공감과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녀가 과거 방송에서 어머니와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준 따뜻한 가족애와 진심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남겼고 이번 비보는 그녀와 어머니 사이의 특별한 유대를 다시 떠올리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함은정이 항상 어머니를 향한 사랑과 감사를 진심으로 표현해왔다는 점에서 그녀를 향한 지지를 아끼지 않았다. 한 팬은 은정씨가 어머니를 떠올리며 보여준 진심 어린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줬다. 그녀의 슬픔에 공감하며 따뜻한 위로를 전하고 싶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은정씨가 연예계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어머니가 보여준 희생과 사랑 덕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녀의 진심이 느껴져 더 응원하고 싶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언론 역시 함은정의 이야기에 감동하며 그녀와 어머니가 보여준 관계의 가치를 높이 평가했다. 한 매체는 함은정의 어머니는 단순히 딸의 꿈을 지원한 부모를 넘어 그녀의 멘토이자 인생의 동반자였다. 그녀의 희생과 사랑은 함은정의 삶과 커리어를 빛나게 한 원동력이었다고 보도하며 어머니의 역할이 그녀의 성공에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미쳤는지 강조했다. 특히 그녀가 과거 방송에서 어머니에게 엄마 딸로 태어나 감사하다고 말한 순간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이에 어머니가 그 말 한마디로 그간의 힘든 시간이 다 사라졌다고 답한 장면은 가족 간의 진정한 사랑과 유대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회자되고 있다. 함은정의 이번 모친상 소식은 단순히 슬픈 비보로 끝나지 않았다. 팬들과 언론은 이를 통해 그녀가 어머니에게 받은 사랑과 가르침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그녀가 앞으로도 어머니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가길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사랑과 헌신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감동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